농업용 부동산으로 취득세를 감면받고 펜션 등 다른 용도로 사용해 부당한 이득을 취한 개인과 법인이 759건 경기도 조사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5월부터 8월까지 2017년도 6월 이후 영농 목적으로 취득세를 감면받은 부동산 2만 8,106건을 조사한 결과 의무 사용 기간 등 감면 의무 사항을 이행하지 않은 개인 또는 법인을 759건을 적발해 45억 7,600만 원을 추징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 도는 농업 경영을 장려하기 위해 일정 기간 직접 경작 등 의무사항을 이행하는 조건으로 취득세를 감면하고 있습니다. 주요 적발 사례를 보면 A농업법인은 2019년 영농 유통 및 가공용도 목적으로 안산시에 3,400제곱미터 규모 필지를 취득해 취득세 50%를 감면받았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필지가 펜션 편의시설로 사용된 것으로 확인돼 취득세 등 1,200여만 원을 추징당했습니다. 류영용 경기도 조세정의과장은 감면 혜택만 받고 목적대로 쓰지 않는 부동산을 지속적으로 조사해 부정 사용에 대해 적극 대처할 것이라며 시군과 협조해 감면 의무 사항을 사전에 안내하고 관리도 철저하게 하겠다는 등 세원 누락을 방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박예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